오늘은 파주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신축 복층 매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일 층은 폭이 오 미터가 넘는 넓은 거실에다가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이렇게 예쁜 베란다 공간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멋스러운 폴딩 도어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층 공간은 층고가 이렇게 높기 때문에 실생활 하시는데도 상당히 편리하고요. 이 층에도 화장실과 넓은 방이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테라스까지 있는 오늘의 집이 분양가 삼억 후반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고요. 심지어 운정역까지 도보 오 분 이내 이동할 수 있는 초역세권입니다. 이 영상 보시고 오시는 분들께는 이사비, 입주 청소비 전액 지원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ACMEHOME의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운정역 직선거리 이백팔십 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신축 복층 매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파주 신축 복층 매물은 현재 사억대에서 오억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최근에 지어진 복층 매물은 대부분 오억 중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파주에 있는 복층 매물들 중에서도 지하철역과 가장 가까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정말 좋은 곳이라고 설명해 드릴 수가 있고, 또 대지 지분도 이십 평 이상을 가지고 갑니다. 집을 살 때는 여러 가지를 고려하지만 가격, 평수, 위치, 구조 등등 여러 요소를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요. 파주에서 복층을 찾으신다고 하시면 오늘 집은 정말 압도적으로 조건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사실 오늘 아침에 이 집을 제가 직접 계약을 했는데요. 저희 구독자분께서는 자녀가 네 분이라서 여섯 분이 거주할 수 있는 넓은 복층을 찾고 계셨는데, 오늘 집이 구조도 정말 반듯하게 나왔고 무엇보다 저렴한 가격에 대출 조건도 좋은데다가 입지마저 너무 좋다 보니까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오늘 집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오늘의 집, 복층만 현재 두 세대 남아 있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전실 입구부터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현관 사이즈도 여유롭게 잘 나와 있고요. 신발장, 상부장, 하부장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벤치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띄움 시공, 조명 시공, 중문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집은 굉장히 익숙한 구조인데요. 쓰리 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 앞으로 첫 번째 서브룸과 메인 욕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첫 번째 서브룸은 삼 미터 사십에 이 미터 팔십 나오는 여유로운 사이즈의 서브룸이고요. 상단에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있는 메인 욕실은 비데가 옵션으로 들어가는 넓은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분리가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집의 공용부는 전부 폴리싱 타일로 바닥 마감이 되어 있고요. 구조가 좋아서 전체적으로 버리는 공간 없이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아래층 공간입니다. 자, 이 거실은 폭이 오 미터 삼십이나 돼서 환기창이 별도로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거실 자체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소파를 약간 앞에 설치하고 뒤쪽에다가 넓은 선반을 두고 책꽂이 가구 같은 것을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전창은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으로도 이렇게 막힘없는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트 월도 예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길이는 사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 아트 월입니다. 자, 거실 맞은편으로는 이렇게 계단과 또 주방으로 이어져 있는데요. 주방 공간에도 이렇게 별도로 우물형 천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식탁 등 아래로 해서 이렇게 넓은 식탁을 둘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 냉장고장 두 칸에 가운데 선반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계단 아래 공간은 이렇게 와인랙과 이 아래로 창고식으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청소기나 자질구레한 짐들 보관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잘 들어가 있고 삼 구짜리 가스 쿡탑, 그 위로 아일랜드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이렇게 잘 나져 있기 때문에 거실과 맞통풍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넓은 직사각 싱크볼, 그 옆으로 삼성 컨버터블 정수기까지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시공도 이렇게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삼성 식기세척기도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주방 옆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선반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어서 세탁실과 다용도실로 같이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앞으로 있는 메인 침실 보여드릴게요. 집을 보시는 분들 하나같이 메인 침실이 정말 예쁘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사이즈는 삼 점 오에 삼 점 삼 미터 나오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넓은 베란다 공간을 제외하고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고요. 침실 공간, 드레스룸 공간, 파우더룸, 서브 욕실에 베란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당연히 잘 들어가 있고 안방에도 이렇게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를 약간 더 높여놨습니다. 벽면도 전체적으로 도장 처리되어 있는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로 향하는 길에도 이렇게 이중창에 이중유리로 해가지고 단열에도 신경 쓴 모습이고요. 케이씨씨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예쁜 베란다 공간은 바닥에 이렇게 합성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 예쁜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 벽면은 이렇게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낭만적인 공간이라고 생각되고요. 또 이렇게 외창이 폴딩 도어로 해서 굉장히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베란다 맞은편으로 해서 파우더룸 공간과 서브 욕실, 드레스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도 꽤나 넓고 실용적으로 잘 나와 있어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거울로 된 문을 열어보면 이렇게 굉장히 길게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에만 이렇게 환기시킬 수 있도록 환기창도 잘 나져 있습니다. 서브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고요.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침실에서 나와서 주방 옆쪽으로 일 층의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세 번째 방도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이 미터 팔십에 이 미터 오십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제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이동해 볼 건데요. 계단도 원목으로 해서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고 이 철제 난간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실 조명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계단 끝으로 올라오면 이 층에서 여기가 가장 층고가 낮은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 미터나 나오기 때문에 생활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이 층은 이렇게 거실 공간도 상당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티비 단자나 랜선 그리고 콘센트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을 이렇게 장으로 마감을 해놨는데 이 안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질구레한 짐들 다 넣어놓고 사용하면 집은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루프탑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고요. 제 양쪽으로 해서 복층에 넓은 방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우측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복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가 삼 미터 팔십에 삼 미터 오십 나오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방입니다. 일 층 안방보다도 오히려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마찬가지로 층고는 이렇게 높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이 안쪽으로 해서 복층 거실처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깊고 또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 방이어도 이렇게 환기창 넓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 있는 방으로 이동하는 중간에는 복층에 이렇게 욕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복층 욕실 역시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층고도 마찬가지로 높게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자, 복층의 두 번째 방은 가로로 사이즈가 정말 길게 나와 있는데요. 길이가 사 미터 팔십이나 나오는 정말 긴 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 방이면 홈 오피스로 사용하셔도 여유롭게 쓸 수 있는 방 사이즈입니다. 자, 이제 이 층의 마지막 공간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이 테라스로 향하는 중간에도 이중창 이중유리 케이씨씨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테라스가 또 옥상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 시선에 눈치 보실 일 없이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 길이감이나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집에서 캠핑을 즐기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앞에 난간 설치도 잘 되어 있어서 어린 자녀분들이 사용하시더라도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집 빠르게 보여드렸는데요. 운정역과 정말 가까운 초역세권 현장에다가 이렇게 넓고 실생활 하시기에 정말 편리하게 구조가 잘 나온 데다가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육 인 가족이 사용하셔도 여유롭게 살 수 있는 이 집을 분양가 삼억 후반대부터 사억 극초반대까지 형성되어 있으니까 가성비가 가장 좋다라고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어, 오늘 영상 보시고 직접 보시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